플라잉 스타트 제십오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김민길, 이 번 김기한, 삼 번 민영건, 사 번 강지환, 오 번 김한석, 육 번 정세혁 선수가 출전한 오늘 마지막 플라잉 스타트 경주 제십오 경주. 앞선 소개양조 기록에선 이, 사, 오 번 선수들이 육 초 칠칠을 기록하면서 가장 빠른 기록을 세 명의 선수들이 동시에 기록했습니다. 오늘 경주에 삼 번의 민영건 선수를 제외한 다섯 명의 선수들이 출전해서 일 번의 김민길 선수만이 입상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일 번의 김민길 선수는 어제 삼 착, 오늘 이 착으로 연속 입상의 흐름을 만들어냈고요. 또한 삼 번의 민영건 선수 어제 삼, 이 착을 기록하면서 연속 입상의 기틀을 마련해놨습니다. 육 번의 정세혁 선수 어제 일, 삼 착을 기록, 하지만 오늘 경주에서는 입상을 하지 못하면서 연속 입상의 흐름이 무너진 상태입니다. 오 번의 김한석 선수 또한 어제 일 승, 하지만 오늘 경주에서는 아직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. 오후부터 계속해서 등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. 물론 바람의 방향이 이 턴 마크 쪽은 약간은 옆쪽에서 불고 있는 등바람이긴 하지만 조금은 방향의 바람이 우측으로 치우쳐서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. 속도를 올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십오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이 이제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지 일 번 김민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. 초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스타트 빨랐다 일 번의 김민길 선수 그대로 스타트 흐름 이어갑니다. 빠른 스타트 일 번 김민길 선수 힘빠지기, 그 뒷자리엔 이 번 김기한, 사 번 강지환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의 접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뒷자리 이 번의 김기한 선수가 더 올라섭니다. 일, 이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 이어서 요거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의 김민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강지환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황. 일, 이, 사, 오, 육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김민길, 이번에 김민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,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시즌 첫 승을 눈앞에 둘 때 뒤쪽 이 번 이어서 사 번까지 제십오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김민길 이어서 이 번 그리고 뒷자리 사 번 오, 육, 삼 번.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